심심하다고, 심심.
아, 뭐하고 놀지?
놀 땐 어? 제대로, 제대로 놀아야 한다. 음. 그것이 주말에 대한 의리. 먹을 거, 의리, 놀거리. 주말 나들이, 주말 나들이.
아니 아니야 아니야.
아이돌은 저렇게 안 입어.
못 알아봐?
에?
몰라?
누군데요?
에이핑크인데. 아이돌이라면 공항에서도 빛이 나야 한다. 나 김보성 의리. 그것이 패션에 대한 의리. 귀걸이, 목걸이, 액세서리, 윗도리, 아랫도리, <laughs> 지구의 의리.
귀걸이, 목걸이, 액세서리, 윗도리, 아랫도리.
나 그대에게,
아, 야, 나 진짜 뭐 사야 되냐. 없어.
나 그대에게
뭘 사지? 응? 어? 무슨 소리지?
골라드리. 의리, 놀꼬리, 볼꼬리, 살꼬리, 골라서 드리.
놀거리, 볼거리, 살거리,
이것이 지구의 의리.
우리, 우리, 우리,
우리, 역시, 우리.
예!
<laughs> 매일 아침 아홉 시 꼭 필요한 것만 골라드리는 새로운 쇼핑 지구.
야! 응?
음?
Everybody up down.